프리미어 리그가 5경기 정도 남은 상황에서 그 어느 하나도 정해진 것이 없습니다. 먼저 리그 1위도 시즌 마지막까지 가봐야 아는 상황입니다. 맨시티가 리버풀과 1점 차이로 앞서 있는 상황에서 맨시티는 왓포드를 5대2로 대파했고 리버풀은 에버튼을 2대0으로 겨우 이기면서 승점 차이 변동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부 리그로 강등되는 팀도 확정이 아닌 상황입니다. 강등이 유력했던 번리가 최근 상승세를 타더니 울버햄튼을 1대0으로 이겨버리면서 승점 3점을 따냈고 에버턴이 리버풀에게 패배하면서 설마 했던 일이 정말 벌어질 수도 있을 듯한 18위로 강등권에 있게 되었습니다. 한 경기를 덜 치렀다고 하지만 남은 경기 일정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지금 같은 성적을 거둔다면 진짜 43년 만에 히샬리송, 르윈, 알리를 데리고 있으면서도 램파드 체제는 2부 리그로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챔피언스리그 티켓 한 장이 어느 팀이 될지 모르고 있는 상황. 거의 토트넘, 아스날 두 팀 중 한 팀이 될 듯한데 아스날은 다시 상승세를 탔고 토트넘은 다시 하향세를 타면서 토트넘은 순위도 5위로 처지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차라리 콘테 감독이 자신 있는 발언만 안 했어도 토트넘을 더욱 채찍질하듯이 지켜봤을 텐데 첼시와 웨스트햄을 격파한 브렌트포드에게 0대0 무승부를 거두고도 실망이라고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콘테 감독은 무실점한 것이 수확이라고 했고 브렌트포드의 기세를 보면 나름 잘한 거 맞죠. 그럼에도 팬들이 폭발한 이유는 공격이 무기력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콘테 감독 잘못이냐? 당연히 잘못이긴 하죠. 언제까지 선수 탓만 해야 되나요? 토트넘은 실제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이적 시장에서 임대로 많이 보내버렸다 보니 자원이 더 부족해졌고 윙백에 쓸만한 자원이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니까 구멍이 너무 커서 손흥민, 케인이라는 듀오가 있어도 토트넘 경기력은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티 시즌 아웃, 탕강가 시즌 아웃, 레길론도 컨디션 난조, 현재 자원으로는 에메르송, 세세뇽 말고 전문 윙백이 아예 없는 상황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이 둘의 수준은 브렌트포드전에서도 평점 2, 3점이 나올 만큼 답이 없는 선수들이다 보니 토트넘은 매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럼 언제 토트넘이 부상 변수가 생기면서도 잘 헤쳐나간 적이 있었던가요? 네. 케인 부상에서 손흥민이 해결한 거 말고는 토트넘은 추락만 했습니다. 콘테 감독이 이거 인정하는 순간 포체티노, 산투, 무리뉴와 다를 것 없는 감독일 뿐입니다. 떠나든 뭘 하든 우선 다르다, 달랐다라는 인식은 확실히 줘야 합니다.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2판 4판이죠. 답이 없는 윙백 넣어서 뭐하냐고요. 브렌트포드전 이후 기자들은 작심하고 디테일한 질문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3-4-3 계속 유지할 거냐, 베르바인을 왜 투입 안 시켰냐 등등 어쩌면 자존심을 건드는 질문들이기도 한데 콘테 감독은 전혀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설명을 해주면서 오히려 한 가지를 가르쳐줬습니다. 바로 경기 밸런스라는 거죠. 밸런스를 망가뜨리고 이기려고 달려들다가 오히려 당할 확률이 더 높다는 것입니다. 이걸 반격할 수 있는 말이 있을까요? 네, 실제로 콘테 감독은 경기 후 선수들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이었다고 해석해야 할 것입니다. 이 경기가 4위 결정전도 아니고 아직 5경기가 남아 있었으니까요. 콘테 감독은 지금은 도박할 때가 아니라고 한 것입니다. 일주일 동안 텐백을 대비한 훈련을 했다고 했는데 기량 부족으로 안 되는 건 뭐 어쩔 수 없고 이제 다음 경기에서 이런 경우까지 대비한 대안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리그가 예상과 다른 경기 결과들이 속출하고 있는 상황에서 토트넘의 남은 경기도 모르는 겁니다. 콘테 감독이 지금까지 해냈던 경기들을 보면 포기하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수준이 떨어진다고 했는데도 리버풀과 대등한 경기를 보여줬고 손흥민 없이도 레스터 시티전 극적으로 승리하기도 했고 맨시티를 원정에서도 잡기도 했습니다. 정비되어 있지 않은 팀을 조직력을 갖추게 했고 실점보다 득점이 훨씬 많은 팀으로 바꿔놓았고 지금 또 다른 과제가 부여된 상황일 뿐입니다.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네, 콘테 감독이 레스터 시티전에서도 3-4-3으로 같은 선수들을 데리고 나오면 그때 폭발해도 됩니다. 네, 콘테 감독의 파격적인 라인업과 교체 타이밍만 좀 더 빠르게 진행된다면 여전히 토트넘은 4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스날은 마지막 경기에 에버턴을 만나는데 그 경기 정말 볼만할 것입니다. 단 한 경기로 챔스 진출 여부와 강등 여부가 결정되기 때문이죠. 토트넘의 마지막 경기 노리치 시티전을 편안하게 볼 수 있길 바라고 토트넘은 리버풀전까지 1승 1무하면 희망이 있는 거니까 끝까지 응원해 봅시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